대략적으로 봤을 때 여기 고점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진 그런 느낌인 건데, 이렇게 변동폭이 크다는 거는 사실상 overshooting이 크게 나왔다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안녕하십니까. 수익률로 증명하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 종목 분석 시간이죠. 그죠? 주말에는 웬만하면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자, 매커스 분석을 부탁한다고 하셨습니까? 매수 사유는 주식 소각, 당기 순이익 증가 등을 보고 매수를 했다 이렇게 하셨고, 고가의 매수에서 좀 손실 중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매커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구백 원에 금요일자로 이렇게 종가가 나왔는데 보시면 거래량 한 팔십만 주 정도 터졌고 시가총액이 삼천억이 되지 않는다. 그죠? 그런데 매출액이 거의 한 이천억을 좀 넘어가니까 회사 자체는 그냥 매출액으로만 봤을 때는 시총은 저평가다라고 봐도 되는 부분이 있겠죠. 보시면은 적자가 없기 때문에 난신적자에도 벗어나는 기업이고요. 요런 것만 하셔도 여러분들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업이익률 요런 것들 보세요. 영업이익률 보시면은 뭐 거의 한 십 퍼센트 넘어가면서 좋은 상황이더라. 부채 비율 자체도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 유보율도 쌓아가고 있고요. 비피에스도 늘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더라. 거기다 배당까지 주고 있으니까 상당히 좋은 기업이겠죠. 주주 환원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 여기서 두 배 나온다. 요거는 사실상 뭐 확인된 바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보시면은 뭐 배당 성향 자체도 이십사 퍼센트로 이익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보유지분 최대 주주가 조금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고요. 피델리티나 뭐 여러 가지 왔으니까 좋은 것들이다. 그런데 요 자사주가 최대 주주의 리스크를 갖다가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줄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뭐 자사주 소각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사업의 개요 보시면 지배회사인 매커스는 비메모리 반도체인 FPGA 반도체와 아날로그 반도체 등을 판매하는 기술 지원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FPGA 반도체는 여러분들이 뭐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에이아이에게 조금 필수적으로 어, 쓰임이 있는 그런 반도체더라. 보시면 주요 제품 및 서비스에서 매커스와 매커스 시스템즈가 에이엠디, 그 다음 뭐 르네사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십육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있더라. 원재료와 생산 설비는 필요 없는 것이죠. 그죠? 세계적인 반도체 전문회사의 한국 대리점 파트너로서 이렇게 해가지고 공급을 받고 그 다음 유통을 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매출 및 수주 상황 이렇게 보시면은 뭐 아까 보신 대로 상당히 좋은 부분인 거 아실 수가 있고, 다만 비메모리 반도체 부분에 조금 더 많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스토리지나 이런 쪽에도 조금 비중을 실어주면 어떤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부분은 뭐 영업적인 부분에서 진행을 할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업 개황 보시면은 비메모리 반도체 솔루션 업체로서 에이엠디 자일링스와 메이콤, 르네사스 등 세계 반도체 전문 회사들의 제품을 국내에 들여와가지고 기술 영업을 하는 곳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쨌든 재고적인 부담이나 뭐 여러 가지 설비에 대한 부담 등은 상대적으로 조금 적은 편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뭐 전기에 대비해 가지고 현금성 자산은 좀 많이 늘었지만 전체적인 유동자산 부분에는 뭐 큰 그 변화는 없는 걸로 나와 있고요.
자일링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본다라고 하면은 에프피지에이로 알려진 요거 Reconfigurable 하드웨어 집적 회로 부분에서 가장 큰 개발 업체이자 fabless 반도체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연산에 대해서 일반적인 반도체와 다르게 그냥 필요한 부분만 설계를 해가지고 파는 특정적인 그런 기술이 있는 필요한 그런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가장 쉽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뭐 관련되는 것들은 유튜브 찾아보면 많이 나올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보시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소각 결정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백만 주 정도를 갖다가 정리를 하고, 이런 금액이 되게 크더라. 백십사억 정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식을 소각하면은 주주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왜? 이렇게 큰 파이를 갖다가 막 이렇게 나눠 먹고 있는데 여기서 이백만 주를 갖다가 덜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파이 전체가 줄어든 게 아니에요. 시가총액은 그대로니까, 시총은 그대로니까 개별 주식의, 어, 이 캐파가 오히려 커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쨌거나 뭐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종목은 사실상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린 난신적자만 걷어내시면은 주가의 변동폭 같은 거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뭐 고점에 물렸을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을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고, 저점에 있을 경우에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주가의 변동폭은 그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적정 주가만 계산을 하면 된다라는 거 머릿속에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 자체가 상당히 불안전합니다. 여러분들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스터디클럽이라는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지식과 그 다음에 공유 종목을 통해서 수익률까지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자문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종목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드리고, 이런 종목을 사시면은 분명히 수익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운이 좋게도 두 번 연속으로 이틀 연속 수익이 났습니다. 팔월 십이일자에 보시면은 요렇게 쌤 종목 가지고 있다가 사십이 퍼센트 차익 실현을 하셨다라고 요렇게 인증을 해주셨고요. 십삼일 날 스터디 다음 날이죠. 산타페 공유 종목 이제 가자 이러면서 오 퍼센트 수익 실현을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 여러분들이 스터디클럽 오시면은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될 때와 투자를 하지 않아야 될 때를 판단하실 수 있는 눈을 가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시다가 시장이 폭락이 나왔을 때, 대공황처럼 폭락 나왔을 때 거기에 떨어져 있는 나락간 사람들의 재산을 주어서 우리는 차익을 보는 그런 쪽으로 방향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어떤 투자를 하기 위한 종목을 찾는 게 아니라 지식을 찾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무너졌을 때 그런 인생 역전할 기회를 잡는 그 시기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올라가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상담을 진행하는데 뭐 영업하거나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시간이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구글 멤버십을 가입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팔 개월 이용하신 분이 최근에 있는 최고 등급으로 올라가셨더라. 왜냐? 수익률이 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수익 안 나시는 분들이면 이렇게 팔 개월 이용하거나 지금 와서 최고 등급으로 올라가지 않겠죠. 여러분들 지불하실 금액 지불하시면서 합리적으로 서비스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매커스 차트를 한번 보면은, 아, 최근에 등락이 좀 많이 있긴 했네요. 그죠? 여기 만 오천 원 선에서 걸렸다가 이렇게 이만 팔천오백 원까지 갔다 조정받고 이만 구백 원대까지 내려왔더라. 대략적으로 봤을 때 여기 고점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진 그런 느낌인 건데, 이렇게 변동폭이 크다는 거는 사실상 overshooting이 크게 나왔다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진 겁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어, 이거에 대한 주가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될 텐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시총이 삼천억이 되지 않는데 매출액이 이천억 정도 나왔다. 요러면은 적정 주가보다는 뭐 어느 정도 이제 저평가가 됐다라고 봐도 나쁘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다만 어떤 차이가 있느냐, 요런 식으로 주가의 등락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구간대 한번 형성이 됐던 부분이 있으니까 올라갔던 데가 여기 터치를 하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좀 많더라. 그런데 지금 충분히 많이 나왔고 이 분기 분기 보고서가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할 정도로 많이 나왔죠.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장에서 이거를 갖다 매수를 했을 때 증시에 대해서, 그러니까 서프라이즈만 맞고 계속 올라가느냐, 그런 것들도 또 아닙니다. 제가 앞에서 스터디클럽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금융이란 거는 어, 날씨와 똑같은 거예요. 태풍이 왔는데 나만 쨍쨍거리는 그런 햇볕을 받을 수는 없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것이 스터디클럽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면서 매크로적인 부분을 꼭 가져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뭐 나쁘지가 않습니다. 뭐 생산 설비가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설비에 대한 고정비 부담도 크게 없는 상황도 맞는 거니까요. 현명하게 선택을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커스 보유하신 분이 이 종목을 보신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너무 잘하셨어요. 난신적자 아닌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시고 주가의 등락에 대한 고민은 원래의 가치를 찾아갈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 사실상 이런 종목은 어, 꾸준한 성장 가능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특히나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부분도 필수적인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떨어질 때마다 물타도 괜찮은 그런 종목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거 영상 찍으면서 삼 년 동안 영상 찍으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사실상 저는 물을 타진 않겠지만 그 정도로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이 영상 보시고 어, 매커스 사야지, 주식 후견이 올라간다 그랬어, 이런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전체적인 태풍이 오는데 나만 지금 햇볕을 쨍쨍하게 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태풍 지나가고 나서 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는 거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회사 자체는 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좋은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적정 주가나 뭐 저평가나 이런 부분은 모든 것들이 시장의 판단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신중하셔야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저는 살 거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변동성이 너무 심하고, 변동성 심한 거는 사실상 회사의 가치와 다르게 폭락할 수도 있다는 거 가능성 분명히 있고요. 차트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구간대를 버텨주냐 아니냐에 따라서 기술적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나 아니면 다른 종목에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들을 찾는 방법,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견호가 진행하고 있는 스터디클럽이라는 강의에서 여러분들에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강의도 들으시고 지식도 쌓으시고 시장의 흐름도 파악을 하셔가지고 공유 종목으로 인한 수익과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투기하는 사람들의 그런 자금들, 저평가된 시장에 있는 요런 자산들이 나오는 거를 주워 가시기 바랍니다. 이 저평가에 나오는 자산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주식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부동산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것 때문에? 요 태풍 때문이죠. 태풍을 맞기 싫으신 분들은 한 달에 십삼만 원 정도, 일 년 백오십사만 원만 투자를 하시면은 태풍이 태풍이 아닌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매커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뭐 매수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잘 대응하셔서 잘 수익 청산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주말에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티비 따라만 하시면 절대 잊지 않는 투자 사기준 세력의 강하신 문자마의 몰리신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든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